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단테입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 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일 번 기간 조정으로서 이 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 삼 번, 사 번. 이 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이, 삼 번 구간이고요. 이, 삼 번 자리를 차-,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 금밭, 은밭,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화살표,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 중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데이토즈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비제이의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유료 지표 없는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상패만 안다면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에서 이런 식으로 물려도 본전을 다 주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유료 지표가 있는 차트 보겠습니다. 자, 선데이토즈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 저점끼리 연결하고 고점끼리 연결하면 삼각 큰, 큰 삼각수렴 보이시죠? 거기에 거의 끝단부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요 정도의 대량의 거래량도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일봉 보겠습니다. 자, 일봉 보면 분홍색 화살표 뜨고 여기서부터 무려 이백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온 뒤에 쭉 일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간 쭉 계속 하락하다가 분홍색 화살표 또 뜨고 한번 언덕 만들고 급등 한번 또 만들어주고, 자, 다시 밥그릇 패턴 일 번, 이 번, 삼 번 눌림, 자, 작은 밥그릇 패턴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크게 보면 일 번, 아직도 이 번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대량의 거래량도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저점끼리 연결하고 또 고점끼리 연결하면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에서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 잘 받고 있고 위로 살짝 올라온 모습이고요. 금요일날 삼각수렴 패턴에서 돌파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줬고요. 지금 볼린저 밴드도 수렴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볼린저 밴드 수렴하고 있는 구간에서, 자, 지금 삼각수렴 패턴에서 볼린저 밴드 수렴한 구간에서 위나 아래쪽으로 방향성이 나오는데, 지금 위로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나온 걸로 봐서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은 사백사십팔 일선과 이백이십사 일선 이만 이천육백칠십 원 정도 안 깨지면 지금 동그라미 매수 타점 여기에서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조금 눌렀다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했기 때문에 월요일도 살짝 양봉이 나와주는 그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름대 위에 안착했고 금밭도 떠 있어서 매수세가 강한 걸로 보여지고요. 알에스아이 지표가 지금 빨간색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좀 더 우상향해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자, 앞전 여기 알에스아이 지표 초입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일 차 익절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차 익절가는 이만 오천 원, 여기 캔들, 그 다음에 이 앞전에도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캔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이만 오천 원 돌파가 나와주고 안착하면 그 다음은 이만 칠천 원대까지 여기 앞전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 봉 여기도 그렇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기도 돌파가 후 안, 여기도 그 다음 여기 이만 칠천 원대 돌파 후 안착하면 그 다음은 삼만 천 원대까지는 매물대 맞고 떨어지는데 거기까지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흐름 좋고요. 자, 이만 오천이백 원 여기 돌파 후 안착하게 되면 분홍색 슈팅선과 주황색 슈팅선 그리고 단테 파란 점선도 위치했기 때문에 자, 토네이도 차트 타고 위로 급등할 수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선데이토즈 짧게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